어, 앞으로 목사님이 맥체인 성경 읽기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해설을 나눌 텐데요. 아, 목사님은 임승민 목사님이라는 분이 쓰신 맥체인 성경 읽기 해설이라는 세움북스에서 나온 그 책을 참고하려고 합니다. 우리가 맥체인 성경 읽기를 가지고 성경을 읽을 때 여러분들이 좀 지켜주셨으면 하는 것이 있어요. 첫 번째는요, 우리가 진리의 교사이신 성령님께서 성경을 읽을 때 우리와 함께 해달라는 그 기도를 가장 먼저 드리고 성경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는 맥체인 성경 읽기 해설에 대해서 먼저 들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해당 본문을 읽으면서 그 전체적인 의미를 파악하십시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여러분들이 시간이 된다면 오늘 해당 본문을 읽고 나서 함께 그 본문을 읽은 성도님들과 아니면 친구들과 가족들과 그 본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까지 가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맥체인 성경 읽기를 할 때요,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. 무엇이냐면 우리가 구약과 신약 다른 본문을 가지고 매일 네 장씩 읽어가잖아요. 그런데 이 네 장이 하나의 주제로 반드시 통일되는 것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가지 주제로 억지로 통일시키려고 하지 마시고요. 오히려 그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에 조금 더 집중을 하면 맥체인 성경 읽기가 더 은혜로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목사님과 함께 맥체인 성경 읽기 해설을 함께 나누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